안녕하세요, 간지입니다. 오늘은 선상베이트릴 추천 베스트 쓰리 이십오만 원대입니다. 가격적으로는 중급 장비이긴 하지만 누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저가 베이트릴도 고급 장비로 바꿀 수 있는 게 낚시 장비라 생각합니다. 음, 타이거 우즈가 저가 골프채를 친다고 해서 그 실력은 어디 가지 않겠죠. 그리고 기존 일 편, 이 편 보셨던 그 베이트릴의 메카닉은 모두 같습니다. 다만 이제 릴에 들어가는 부품과 신기술들이 들어감에 따라 가격이 이제 새롭게 측정되는 거죠. 본인에게 필요한 베이트릴을 구입하시는 것, 그리고 베이트릴 스펙이 중복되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베이트릴은요, 국민 베이트릴이라고 불리는 올터레인 투입니다. 판매가는 최저가가 이십오만 원이고요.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기어비는 오, 오 점대, 육 점대, 칠 점대, 팔 점대 이렇게 네 개의 기어비로 이루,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바다용답게 부식 차단 볼 베어링, 드랙 클리금 시스템, 그리고 마그네틱 브레이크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고요. 베어링은 십 볼 베어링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중 총 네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스피드 버튼, 클러치 바 혹은 thumb bar를 눌러서 라인을 풀어주고, 그리고 스피드 버튼을 이용해서 멈춰주고, thumb bar를 눌러서 풀어주고 go and 스피드 버튼 stop, go stop 한 손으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두 번째 라인 메모는 이제 C는 카본, 모노, M은 모노, 그리고 P는 합사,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돼 있어 가지고 저희가 선상에서 영팔, 일오, 일 점 이오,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이 화살표를 돌려서 이 스풀에 감겨져 있는 라인을 이제 몇 호가 감겨져 있는지 이제 지정해 놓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훅 홀더는 이제 사이드 커버 쪽 밑에 이제 훅 홀더가 달려 있는데요. 이건 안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로 돼 있어서 이제 이 훅 홀더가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더 편하죠. 민물 쪽에서는, 민물 쪽에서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이브리드 노브, 어, 강질의 에바와 코르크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새롭게 디자인해서 특허를 이렇게 내신 것 같네요. 이번에는 이제 핸들 파트인데요. 이제 핸들을 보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박스에 들어있는 거는 이제 더, 메인, 그 메인 핸들은 더블 핸들, 그리고 뭐 지깅용 파워 핸들도 있고 알루미늄 원, 제가 썼던 알루미늄 원도 있고 밸런스, 그리고 코르크 파워 핸들, 그리고 파워 핸들 투 가장 근래 나온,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어, 더블 핸들이 편하신 분들은 그냥 그 더블 핸들, 메인 핸들 이 상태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금 가격, 가격도 저렴하고 가벼운 거는 이제 지깅용 파워 핸들.
그리고 요 근래 나온 이제 파워핸들 투, 좀 멋스럽고 깔맞춤까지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이 지깅용 파워핸들 아니면은 이 파워핸들 투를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훅 홀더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훅 홀더는 거의 민물에서 많이 쓸 것 같은데요. 어, 이 사이드 커버에서 이제 훅 홀더를 빼내 가지고 이런 프리 리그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hard bait 바들을 이용해서 걸어 가지고 이동하실 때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선상낚시에서는 이제 이 노브 쪽, 어, 요 이쪽에 홈이 있어 가지고 타이라바라든가 아니면 다운샷 이런 밑에 뭐 쇼크 리더를 한 바퀴 돌려서 감아 가지고 이렇게 이동하실 때 거치해 놓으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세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기어비는 오 점, 육 점, 칠 점, 팔 점 이렇게 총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베어링은 십 볼 베어링, 그리고 드래그력은 구 킬로그램입니다. 근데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어, 저도 사용해 보았고 그리고 많은 카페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 사용해 보시고 이제 말을, 말이 나오는데 약간 이 뻥드랙이라는 그런 말이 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결과로도, 어, 한 구 킬로그램에 못 미치는 한 칠 킬로그램 정도, 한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회사마다 드래그력 테스트를 다르게 하는데 상당히 드래그력이 높은데 불구하고도 약간 드래그력이 좀 못 미쳐 가지고 많은 분들한테 약간 뻥드랙이라는 그런 좀 이미지가 있는데 요거는 조금 개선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백칠십오 그램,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십오만 원짜리 치고는 백칠십오 그램이면은 상당히 가벼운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시마노 스티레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중반 정도 되는데 그 친구가 가장 가벼운 릴이거든요. 백사십오 그램. 근데 이 친구랑 도, 어, 올터레인 투하고 비교했을 때 삼십 그램 정도 차이인데 백칠십오 그램이면은 그 이것도 굉장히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크기도 좀 작, 작고 대신에 스풀 권사량은 넉넉하고, 이제 권사량을 한번 보시면은 일 점 오호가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표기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합사 일 호가 한 이백삼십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 점 팔 호가 아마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인 한 회전당 회수량이 오 점 육 대 일이 육십 센티미터니까는 아마 참돔용이라 한 문어용에 쓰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육 점 팔 대 이 칠십삼 센티미터 이 육 점대는 아마 장비 하나만 쓰시는 분들, 로드 하나, 릴 하나 이렇게 one tackle로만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올라운드로 요 한 대 육 점대를 추천드리고요. 갑오징어, 쭈꾸미 둘 다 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칠 점대를 추천드리고, 혹시나 쭈꾸미 전용 릴만 필요하신 분은 팔 점대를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일체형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 그리고 뭐 드래그 클릭음 시스템, 이 소리가 난다는 거죠, 돌릴 때마다. 그리고 마그네틱 브레이크, 뭐 부식 차단용 볼 베어링. 여기서 이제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알루미늄에서 이제 두랄루미늄, 두랄루민 유형 스풀, 두랄루민 드라이브 기어. 두랄루민은 여기 보시면은 알루미늄에 구리, 마그네슘, 망간을 섞어 만들어서 가볍다. 구리가 섞여 내식성이 떨어지지만은 경도가 높고 기계적 성질이 우수하여 항공기나 경주용 자동차에 만드는 데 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두랄루민으로 이제 바꾸면서 아마 무게가 많이 내려간 것 같습니다. 카본 드래그 와셔, 뭐 초강력 그 드래그 조정 범위, 이건 굉장히 촘촘하게 그 조정 범위가 촘촘하게 만들어졌다는 그런 뜻 같고요. 여기도 두랄루민 크랭크 샤프트, 그리고 클릭 전용 mechanical brake knob. 이, 이 mechanical 이 노브가 돌릴 때마다 여기, 여기서도 소리가 납니다. 이 드랙 쪽에서 소리가 나고 이 노브에서도 소리가 나고, 그리고 뭐 hybrid handle knob, hook holder, speed button, 어, 릴 파우치 제공 이렇게 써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팁 하나 드리, 드리면은 일단 우선 기어비를 하나 선택하시고 핸들도 하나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십오만 원이 뜨, 뜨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어, 핸들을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추, 추가가 다섯 개가 있고 교체가 밑에 다섯 개가 있습니다. 추가를 하시게 되면은 뭐 알루미늄 핸들 사만 사천 원이거든요. 그럼 가격이 이렇게 팍 뛰어요. 이렇게 사지 마시고 그냥 파워 핸들로 바로 쓰실 분들은 이렇게 파워 하이브리드 교체하시면 이십오만 원이거든요. 밸런스 파워 핸들은 이십오만 원. 그리고 그냥 하-, 제가 추천드렸던 하이브리드 핸들은 이제 오천 원, 이십오만 오천 원이고, 그리고 가장 비싼 거는 이제 알루미늄 투 핸들, 좀 깔맞춤으로 돼 있는 그 핸들은 이제 만 구천 원만 내시면은 이렇게 이십육만 구천 원 아니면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오천 원에 이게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도요에서, 어, 스펙을, 어, 결정하셔서 구입하시는 게 가장 저렴하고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드리는 베이트릴은요, 염월 씨티입니다. 어, 어, 왜 염월이 아니라 염월 씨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 답은 세 번째 베이트릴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는 세 번째 릴 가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현재 엔게츠 씨티 최저가가 현재는 이십이만 원입니다. 요 위에 이십만 원짜리는 배송비 보시면 사만 오천 원. 어, 요거는, 어, 일본 내수품이고요. 어, 윤성 정품은 최저가가 이십이만 원부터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내려보시면은 이제, 어, 동영상이 이제 유튜브 동영상이 두 개가 있어요. 이걸 보시면은 충분히 더 많이, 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엔게츠 시티, 염월ct, 이게 등속 감기로 참돔을 마치다. 음, 지금 이제 보시면 크게 네 가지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씨아이포 플러스, 에스에이알비, 그리고 해소 오케이, 그리고 슈퍼 프리스풀. 어, 경량 바디의 지, 디지털 두뇌, 진화한 등속 감기로 참돔을 공략, 타이라바 게임이 없어서 안되는 등속 감기. 이 등속 감기라는 거는 이제 루어를 바닥을 찍고, 어, 릴을 감아들일 때 이 속도가 변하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쭉 감아들이는 방식을 등속 감기라고 하거든요. 어, 쭉 설명을 보시면은 뭐 크게 눈에 들어온 게 이제 메트로놈 기능, 그리고 수심 표시, 어, plain body의 경량, 강성의 카본 강화 소재 씨아이포 플러스 채용, 카운터 부착 릴로서 이백 그램이라는 경량 웨이트 실현, 뭐 이렇게 설명되어 있네요. 음, 이렇게 액정이 이렇게 보이고요. 간단하게. 어, 디지털 카운터, 메트로놈 기능, 스피드 설정 칠 단계, 소리에 맞춰서 retrieve, 감아들인다는 뜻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디지, 어, 수심 표시, 포인트의 수심과 히트 영역을 파악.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낚시꾼 입장에서는. 네. 어떤 라인의 어떤 오 미터, 십 미터 마커로 보는 게 아니라, 어, 직접 이제 이런 액정으로 미터수를 보면서, 어, 히트되는 그 바닥에서 뭐 몇 센치, 일 미터, 뭐 이 미터 이런 식으로 저희가 파악을 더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아 올리는 속도 표시 모드. 설정 순서로 감아 올리는 속도를 카운터에 표시하는 것도 가능. 이렇게 적혀 있네요. 어, 이번에 좀 삼-, 상세하게 보시면은 씨아이포 플러스 무게 이백 그램을 실현, 씨아이포 플러스 바디가 가벼움과 고강성을 양립. 어, 시마노에서는 씨아이포 플러스를 경량 카본 소재인 씨아이포를 진화시킨 새로운 탄소 소재라고 말하고 있고요. 가벼움은 그대로, 강성과 내구성이 대폭 향상. 씨아이포 플러스는 씨아이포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씨아이포보다 이 점 오 배 강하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네요. 어, 카운터 부착 릴에서 이백 그램이라는 경량 웨이트를 실현. 어, 굉장히 가볍죠. 예. 기존에 예전에, 어, 어떤 뭐 디지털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릴 치고는 이백 그램이라면은 굉장히 가벼운 축에 속합니다. 그리고 오십일 밀리미터 long crank handle.
그리고 퀵 클러치 탑재, 서밍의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조작, backlash의 treble 병합. 이거는 퀵 클러치 탑재는 이제 뭐 기존 이지 버튼이랑 뭐 스피드 버튼, 그 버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코인으로 간단하게 전지 교환, 씨알 이공삼이 버튼 전지, 이렇게 돌려서 빼가지고 이렇게 배터리를 가는 식으로 이렇게 옆, 어, 사이드 커버에 이렇게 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자세한 스펙을 보시면은 백 에이치지, 백일 에이치지, 그리고 피지 총 이렇게 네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기어비는 칠 점 영, 그리고 P, 피지 파워 기어는 오 점 팔, 에이치지 하이 기어는 칠 점 영, 드랙력은 사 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무게는 이백 그램, 이백 그램으로 다 동일하고요. 일 호 합사 건사량 P가 이제 이백 미터. 그리고 뭐 쭉 보시면은 뭐 베어링은 에스에이알비, 어, 오 플러스 일 이렇게 총 나와 있는데요. 어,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피지가 이제 드래그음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요 그 다음 해에 나왔던 이제 에이치지는 이제 드래그음이 있는데 아쉽게도 피지는 드래그음이 없다고 그러네요. 제가 염월 씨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어, 선상 생활낚시에서 웬만한 어종 공략도 다 가능하고요. 거기에 수심 표시, 이 기능이 올해 빵 뜬 한치낚시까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거기에 또 뜨고 있는 갈치 지깅까지 좀 더 폭넓은 어종에 대응 가능하기 때문에 염월 씨티를 두 번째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릴은요, 시마노 베이게임입니다. 어, 현재 가격은 최저가가 이십오만 삼천육백 원에 잡혀 있고요. 어, 그리고 뭐 마이크로 모듈 기어 탑재로 릴링 성능은 새로운 영역에 강성, 파워, 건, 마음의 삼박자를 갖춘 라이트 게임들이라고 이렇게 소개되어 있네요. 어, 기술적 특성으로는 총 아홉 가지를 이렇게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가격이, 어, 베이게임의 가격의 두 배에 해당되는 오시아 콘퀘스트, 금콩 총 열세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데, 어, 이 중에 핵심 그 기술이 이 베이게임 안에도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절반 가격에 이, 어, 금콩에서 그 주요 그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어 가지고 저는 세 번째로 추천드린 릴은, 어, 베이게임입니다.
음, 이번에 스펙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일오공, 일오공 우엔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오공은 이제 파워 핸들로 장착되어 있고, 일오일 좌핸 파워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일오공 디에이치, 이 디에이치는 이제 더블 핸드 약자인데 이제 우핸 더블 핸들이고요. 일오일은 이제 좌핸 더블, 더블 핸들입니다. 어, 기어비는 육 점 구로 모두 동일하고요. 그리고 드랙력은 오 킬로그램, 자중은 이백이십 그램, 그리고 피줄 일 점 오 호 이백 미터, 이 호 백오십, 삼 호 백 미터. 그리고 뭐 베어링 수는 이제 사 플러스 일인데 염월에 비해서는 칠 플러스 일인데 좀 떨어지는 게 좀 아쉽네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핵심 기술 일곱 가지를 보겠는데요. 먼저 하가네 바디. 하가네 바디는 이제 탄성이 높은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을 섞은 금속 바디라고 이렇게 시마노에서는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엑스십. 엑스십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은 그 피니언 기어를, 어, 피니언 기어를 대구경 기어의 중심선에 가깝게 위치시킴으로써 동력이 핸들에서 로터로 전달되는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시마노에서는 설명하고 있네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micro module 기어. Micro module 기어는 이제 가장 핵심 기술인데요. 이제 그 기어를 최, 최대한 소형화시켜서 강도를 높이고 부, 부드러운 릴링감을 실현했다고 이렇게 시마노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 이전 제품들을 보면은 좀 투박한데 이제 micro module 기어부터는 굉장히 아주 섬세하게 톱니를 이게, 어, 기어를 만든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제 소음이 이제 절반 정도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두 가지 타입의 파워 핸들, 이제 하나는 이제 파워 핸들 타입이고 또 하나는 이제 더블 핸들, 이렇게 두 가지 핸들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드랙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원심 브레이크, 마-, 어, 브레이크 슈가 총 여덟 개 달려 있고요. 그리고 core fit body라고 해서 이제, 이제 설명이 이제 뛰어난 핏감과 밸런스를 실현한 콤팩트 바디라고 이제 시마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 베스트 쓰리 세 가지 추천릴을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확실히 이십만 원 이상부터는 일제 베이트릴이 강세인 건 사실입니다. 구독자님들도 참고하셔서 여기 있는 릴이 아니더라도 꼭 찾으신 릴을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